아, 키키 앉아. 키키 손. 키키 손. 아, 키키 손. 아, 키키 손. 키키 손. 옳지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똑똑해. 천재야. 아이고 똑똑해요. 아이 잘했어요. 앉아. 키키 앉아. 키키 앉아. 왜 안 해? 요즘 배 불렀나 봐. 키키 멸치. 멸치. 배 불러. 앉아. 키키 앉아. 앉아. 옳지. 아유 잘했어요. 아유 잘했어요. 키키 손. 손. 옳지. 아유 잘했어요. 음. 키키 손. 손. 옳지. 키키 앉아. 옳지 손. 했어. 손 하면 바로 주는 거야. 손. 어이구 잘한다. 아이고 몇 번만 하니까 엄청 잘하네. 아유 똑대기. 앉아야죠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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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이고 아이고. 아유 똑똑해. 아유 똑똑해. 손. 손. 아이고. <laughs> 아유, 아유 똑똑해. 아유 똑똑해. 없는 척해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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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손 했어. <laughs> 잘했어 잘했어.